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외환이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사기 10장을 보시겠습니다. 5절씩 보겠습니다. 사사기 10장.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 밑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23년 만에 죽음에 3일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30을 탔고 성읍 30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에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사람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내가 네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 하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방자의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성령에 감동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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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사기 10장 6절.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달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우리 사람들은 조금만 등 따시고 배부르고 여유가 있으면 뭐 여러 가지 지금 여기 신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자기들이 좋아하는 그것을 향하여 정신이 그쪽으로 팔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숭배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뭐 취미, 뭐 방향, 뭐 이런 것들로 정신이 다 빼앗겨서 하나님과 교제할 시간도 없고 하나님하고 이렇게 만나서, 우리는 날마다 아주 가까운 부부나 자녀들은 매일 만나 매일 이것저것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어떤 그 다른 것들을 내 재미와 이제 이런 그 취미를 붙이게 되면 하나님하고 교제하는 시간이 멀어져요. 이게 사람도 가까이 지내다가 무슨 바쁜 일이 있거나 떨어지면 점점점 그 사람과 거리가 멀어지듯이, 그래서 결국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얼굴을 쳐다보면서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는 거 이렇게 따라가는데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니까 이제 눈앞에 보이는 그 다른 것들을 따라 생각과 마음이 다 뺏겨가는 게 사람의 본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13절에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예, 오늘 이 10장을 보면서 하나님과 지금 이스라엘 사람과 지금 계속 다툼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정말 하나님은 혼자 계시고 우리는 그냥 쳐다만 보는, 예, 그런 관계라 이렇게 사람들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예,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정말 사랑할 때는 싸우면서 정든다라고 하는 세상 사람들의 그 이야기가 있는데, 하나님하고도 때로는 이렇게 서로 의견 충돌이 나서 하겠다 안 하겠다 해라 막 이런 그래서 계속 인격으로서 하나님의 인격으로서 우리를, 예, 때로는 달래기도 하고 때로는 위로하기도 하고 때로는 야단치기도 하고 때로는 기다리면서 우리가 성장하기를, 예, 오래 참아 기다리시기도 하고, 정말 오늘 성경을 보면서 얼마나 자상하고 자애롭고 우리를 바라보시며 계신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원하지 않겠다 이렇게 지금 했어요. 그러면 그냥 안 해버리면 되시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여기 14절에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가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그래서 구원하지 않겠다 그러고 그 저기한테 구해보라 이거야. 해봐 이렇게. 예, 그래가지고 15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시옵소서 하고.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들 내가 돌아보지 않겠어 라고 하시니까 또 맞다, 하나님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대로 다 하시되 우리를 버리지 말고 구원해달라. 예, 이렇게. 근데 제가 알고 있는 하나님, 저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약속하신 거 다 맞는데, 이렇게 내가 잘못을 해도 하나님 잘못했어요, 도와주세요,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러게, 이런 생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했어요. 잘못을 하면 한번 구원해 줬는데 은혜를 줬는데 잘못을 하면 버린다. 그래서 버려질까봐 얼마나, 예, 그렇게 이제 저 주님 앞에 왔는지 몰라. 근데 예, 가만히 이렇게 지금까지 이제 한 40년을 살아오면서 보니까 인간은 완벽한 인간이 없고, 또 그렇게 한다고 했다가도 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사람이 이렇게 같이 있다 보면 싸우기도 하고 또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정이 들어서 이렇게 가듯이, 하나님 안에서 그런 자사랑하고 이렇게 그런 하나님이다. 나는 너무나 어마어마하고 무섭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또 구약의 많은 성경에 보면 심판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으로 알았는데, 오늘은 진짜 티격태격하는 그 부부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6절에 자기 가운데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네, 하나님께서 근심을 한다 그래요. 우리를 보고. 너희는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니, 내가 언제 성령을 근심케 하는가? 저는 그 성령이 왜 근심을 하시냐? 이렇게 하는 게 옳은데 지 방식대로 해. 그러면 이분이 근심을 하시고, 아니 좀 성령님은 거의 하나님은 심판도 하시고 막 때로는 이렇게도 하시는데 성령님은 엄청 오래 참으시고 그리고 우리에 대한 변명을 해주시면서 우리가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 막 이런 거 변명을 해주시면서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그 성령님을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나는 지금은 사실 성령 시대고 성령님이 일을 하시잖아요. 예수님은 하늘나라로 가셨고 지금은 하나님 예수님의 영 보내신다는 성령이 오셔서 일하시는 시대예요. 그러니 제가 오랜 시간 이 하나님의 생각과 이게 이제 틀린 상황에서 있을 때 나름대로 나는 옳은 생각이라고 했죠. 왜냐하면 내가 다 버리고 다 목숨까지도 내놓고 뛰고 달리고 있으니 이건 옳은 생각이다 하고 가기 때문에 얼마나 열심히 득심이 되어서 달렸습니까? 그렇지만 그 하나님을 내가 잘못 알고 있고 그래서 그럴 때 성령님이 좀 야단을 치고 호되게 야단을 치고 그게 아니고 이것이야 라고 말씀을 좀 진작에 해주시지 너무나 많은 시간이 갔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정말 성령님은 소리도 크게 하시지 않으시고 그 다음에 절대 야단치지 않으시고 지극히 내 입장에서 내가 성장하기를 그냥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으시고 기도하시고 계시고 내 생각이 바뀌기를. 그래서 저는 제가 목회자 세미나를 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해서 달려갔어도 그 두세 가지 내 성격, 본래 성격, 소심한 성격, 내가 악성은 없어. 네 타고나기 그렇게 타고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는 본질이라 바꿀 수도 없고 어렸을 때 꼬마서부터 이렇게 자라온 성격이니까. 근데 그것도 하나님 안에서 기도를 하고, 예, 정말 그게 나쁜 것이라는 것, 지금 엄청 나쁜 것이라는 걸 내가 생각을 하고 어떤 내 잘못된 습관처럼 내가 이렇게 떼어버리면 되는데 깨닫지를 못하니까 이건 본래 성격이야. 이렇게 달고서 지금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성격을 가진 게 있을 거예요.
다 좋아. 다 주님을 위해서 다 잘 달려왔어요. 하지만 이 내 이 성격 때문에 어떤 인간관계 장애 있고 뭔가가 이렇게 사역에 장애가 있다면 이것도 뽑아버려야 되는 거예요. 내 성격. 내 어떤, 그러니까 지금까지 오면서 긴 세월 오면서 제가 다름을 받은 것 중에 훈련 받은 것 중에 이제 강하지 않은, 그러니까 왕적인 통치력이 저에게는 부족해서 그거에 대한 훈련, 그 다음에 말 못하는 소심한 훈련, 사람들한테 말하지 않고 그냥 참고 그냥 참으면 되는 그런 거. 근데 그냥 참으면 된다고 하는 건 내 안에 있는 그 내 본질에, 내 본성 속에 들어있던 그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길을 이렇게 가로막고 있는 어둠의 배후에서 근원이 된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깨달음을 가졌어요. 그래서 주의 종들에게 하는 말이 다 잘 참고 잘해왔다. 하지만 그것 하나님께 장애가 되니까 버리십시오. 예. 근데 그건 내 본질이고 내 성격이고 또 내 의라고 말하지 않아. 그건 이게 포장되고 가장된, 우리는 조상으로부터 이렇게 인간의 본질 속에 악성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 악이라는 이 싸게 그게 껍데기가 싸져가지고 악인지 몰라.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렇게 봐도 무슨 욕심이나 탐심이 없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뒤집어 엎어서 예, 그 이제 사람의 그 성향 중에 네 가지로 이렇게 분별을 해서 보면 나도 알고 너도 알고 너는 모르고 나만 아는 성격. 근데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내가 있어요. 이거는 개발돼야 되는 부분이야. 땅속에 묻혀져 있는 부분이야. 주님은 아셔. 뿌리로 우리 식물이 아직 그 땅으로 올라오기 전에 뿌리 속에 있을 때는 뭐가 뭔지 모르거든요. 그렇지만 땅으로 올라와서 잎이 나오고 꽃이 피면서 아 이건 무슨 나무 무슨 나무 이러듯이 이 사람의 본질 속에 그 성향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 안에 들어가면 이 본질의 성향을 그 하나님께서 일깨워내서 개발을 시켜요. 근데 성령이 충만하고 주님과 동행을 할 때 이 본질, 내가 너를 향한 계획의 본질로 있는 이 성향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개발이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땅에 묻어져서 그냥 사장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본질이 어떻게 보면 이 지금까지 내가 보여주고 표면화된 이것보다 훨씬 크고 훨씬 능력이 많다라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걸 성령과 믿음 안에서 깊이 훈련이 되어서 얘를 드러내서 이게 세워야 되는데 그렇게 못해요. 어느 날 주께서 제가 갖고 있는 성향은 빙산의 일각으로 요만큼 보이는 저 바다에 가면 이게 지극히 작은 섬이 있어요. 사람도 못 살고 짐승도 못 살고. 근데 섬이야. 바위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파도가 치고 이러면. 근데 이게 돌로 돼가지고 대체적으로 섬들은 거의 돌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게 돌이 아닌 다른 걸로 되면 그 파도에 쓰러져서 다 이제 분산돼서 없어지죠. 근데 돌이기 때문에 수백 년, 수천 년 있어도 그냥 그대로 그 어마어마한 파도가 있어도 그냥 그대로 그냥 있는 거야. 그런데 그걸 만약에 물을 제거하고 파면 굉장히 큰 산처럼 그 바다가 깊으면 깊을수록 더 큰 산처럼 되어 있는 그 뿌리 근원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걸 누가 개발해? 사람으로서는 거의 진짜 개발이 어려운 부분인데 성령에 의해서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 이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아주 고유의 특별한 본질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감동을 주시면서 빙산의 일각 같은 존재, 그래서 자존감 모든 게 다 떨어져서 세상에 살 의욕도 힘도 없을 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이걸 이제 개발해 주시면서 계속 수면으로 드러내 주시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좀 어쨌든 감히 나는 목사가 될 수가 없다라고 고백을 했는데 하나님이 이제 목사로 만들어 주셨고 또 거기다 드보라라는 이름을 하라고 할 때 더더군다나 그건 못하겠다고 하고서 몇 년을 엄청 오랫동안 버티다가 이제 하나님 안에서 드보라라고 이름을 바꾸면서 계속해서 이게 수면에 드러내 주시면서 사람들 앞에 이렇게 목회자 세미나도 하고 또 이제 다음 달부터는 이제 부흥회도 가고 이제 이렇게 계속 돌아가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면서 올해 들어서 하나님이 옳습니다. 그리고 나를 주의 종으로 가야 된다고 제가 어젠가 신학교 얘기했잖아요. 99.9% 누가 봐도 아니야. 내가 목사가 돼서 10년을 지나도 나는 목사가 아닌데 누가 젊은 목사를 줬다. 네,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에 와서 내가 올해 이렇게 이제 작년서부터 이렇게 보면은 가운데 그 학장님이 나를 뽑아주신 게 그분이 본 게 맞았구나. 만약에 그분이 아니었더라면 믿음 안에서 내가 이끌림 받아서 이렇게 나왔다면 나는 그냥 지극히 작은 자로 그냥 미용실이나 하면서 있다가 제명대로 살았을지 안 살았을지 그런 생각을 제가 해봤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다 달란트가 다 누구나 있어요. 한 달란트 그 아름답게 주님 안에서 표현할. 근데 그게 다 사장되어 있다라는 거. 예, 그래서 주님 안에서 그게 개발되고, 이게 지금 오늘의 말씀은 너무나 야단도 치시지만 참으시고 또 용서해 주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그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다 찾아가셔서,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말한 것 같이 저는 이제 구원해 주신 거는 있지만 무서운 하나님으로 제가 알아서 내가 이게 못해놓고도 잘못해놓고도 벌떡 일어나서 그 다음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사람에게나 하나님에게나 실수하지 않는 행동으로 살려고 하면서 많이 더 이렇게 특히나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땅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하고 직통으로 안 만나져요, 솔직히. 그러면 누구를 통해서 만나냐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역사를 하셔요. 그러니까 사람을 가까이 대하고 사람과 교제를 할 때 이게 빨리 개발되었을 부분이 이걸 안 했기 때문에 개발이 안 되고, 이렇게 세월이 오래 가면서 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과 교제하는 사람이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더라. 제가 이제 점점 점점 느껴지는 게. 근데 그걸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 주님 안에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니라. 하나님은 나 때문에 근심해. 여러분들 때문에 하나님이 근심하실 어떤 것, 나의 어떤 것 때문에 하나님이 근심하실까? 여러분들 잘하고 있다고 하지만 잘하고 있는 것 말고 또 어떤 것 때문에 나 때문에 근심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가? 이렇게 우리가 이 아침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18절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예, 이렇게 이런 자상하고 사랑이 많으시고 용서가 많으시고 긍휼하시고 언제나 내가 잘 되길 원하시고 내가 복받는 사람으로 드러나길 원하시는 그 아버지, 그야말로 아바 아버지라 너희는 하나님을 부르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준 것처럼 그런 아버지로서 내 옆에서 계속해서 나에게 손을 내밀고 계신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 시간도 말씀